홍진영 씨를 큰 박수 맞이해주시죠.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 나는 슬프지 않아. 당신 곁이라면.
당신이 짱이라 네
네. 아, 예, 예. 아우. 그래요, 예. 인사 말씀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네. 아, 오늘따라 무대가 굉장히 즐거우셨나 봐요.
아, 예. 아, 분위기가 진짜 좋네요.
그렇죠.
네.
예.
지치지 않으셨어요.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제가 더 기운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예.
오.
예. 이분들이 그냥 이렇게 앉아 계신 것도 아니고 다 10km, 5km 뛰고 오신 분들인데 아직도 이렇게 쌩쌩하시네요.
그러니까요. 네네.
그래요. 예. 아, 저 대구에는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아니, 굉장히 자주 와가지고.
그렇군요.
<laughs> 네네.
예, 예. 네.
저번 주?
아, 지난주에도 오셨어요?
네네.
굉장히 친근한 도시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요. 예.
네.
예.
그래서 특히 대구 분들은 정말 공연을 하면은 굉장히 같이 잘 즐겨주세요.
네. 네. 네.
그래서 대구 올 때마다 항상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아주 뭐 지금도 이렇게 예, 분위기 폭발 직전입니다. 예. 아주 오늘 의상도 연한 핑크로 정말 심하게 성의를 보여주셨어요.
네네.
네. 네.
사실 오늘 핑크 마라톤 대회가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핑크 색깔로 깔맞춤해서 왔어요. 저도. 네. 이 정도 성의는 보여야죠.
근데 성의도 중요한 게 이게 정말 이런 의상을 소화할 수 있는 가수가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을까요, 여러분? 한 명이에요, 한 명? 예, 그게 홍진영 씨예요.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저 지금 숨 안 쉬고 있어요. 모르셨죠? 지금 숨 엄청 안 쉬고 있어요. 네?
네.
지금.
말도 많이 시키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예. 아, 원래는 저희가 홍진영 씨가 이제 여기서 두 곡을 하기로 했어요.
네.
근데 아, 다음 노래가 마지막 곡인데 만약에 노래를 했는데도 분위기가 너무 좋고 막 앵콜이 나온다 그러면 어떡하죠?
앵콜 원한다!
네.
원한다면 노래한다! 앵콜을 원하시면 당연히 앵콜곡을 하고 가야죠.
예. 예.
당연히 앵콜곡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물 드세요. 예, 예. 네.
저 물 한 잔 먹을까요?
아, 물 드세요. 예. 배에 힘을 주시고 물 드세요. 예. 그래요. 네. 그래요. 우리 저
마음껏 찍으세요.
예. 지금 이렇게 물을 먹는다는 거는 예, 여러분이 찍어주길 바란다는 얘기예요. 예. 아, 저쪽 보고도 한번 먹어주세요. 저쪽, 저기 찍어야 되니까. 예. 저기서도 한번, 예, 물을, 예. 여러분 별걸 다 주문해요. 무슨 물 먹으라고. 그래요, 예. 네, 아유, 예. 아, 저도 살면서 많은 연예인을 봤습니다만, 예, 물 먹는 모습에 이렇게 많은 환호가 나오는 분은 홍진영 씨가 처음이에요. 그만큼 뭘 해도 여러분의 호응이 있으니까 참 정말 대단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앵콜은 여러분의 호응에 달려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음 노래는 뭘로 청해드릴까요?
다음 노래는 부기맨이라는 곡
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끝내주네요. 젠틀하네요. 당신은 끝내줄래요. 보지 말아요. 자꾸 보나요. 사랑에 빨리 보지 말아요. 흔들흔들해 마음이 흔들해 두근거리게 하는 사랑. 당신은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요. 난 몰라요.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려요. 부기부기부기 나를 사랑한다 해요. 이렇게 1년이 가고 10년이 가도 나는 기다려요. 부기부기부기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야야야야. 모른 척 하지 말아요. 모른 척 하지 말아요. 고민 말아요. 용기를 내요. 고민 고민하지 말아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당신이 알고 있어요. 기분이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요. 난 몰라요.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려요. Boogie boogie boogeyman 나를 사랑한다 해요. 이렇게 1년이 가고 10년이 가도 나는 기다려요. Boogie boogie boogeyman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이아이아이아이아. 박수. 박수. Boogie boogie boogeyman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이아이아이아이아. Boogie boogie boogeyman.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앵콜이에요? 와, 정말, 예. 여러분들 지금 점심 식사 전이시죠? 어? 별짓 다 해봤는데, 아, 별짓 다 해봤는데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공복. 네, 여러분 공복에 또 이렇게 앵콜을 외치시기가 정말 쉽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지금 해도 지금 이렇게 정수리 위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더위 많이 더우실 텐데 그래도 이 와중에도 앵콜을 외쳐주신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가기 싫다. <laughs> 잠깐만요. 별짓 다 해봤는데 잠깐 해드릴게요. 원하시면. 이 별짓 다 해봤는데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 설특집으로 처음 했을 때 제가 했었어요. 그래서 사랑스러운 하트뿅뿅이라고 닉네임이 있었고 별짓 다 해봤는 노래를 했었습니다. 그걸 기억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laughs> 잠시만요. 물 좀 먹고요. 너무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아, 저기 리버브 좀 넣어주세요. 노래만 불렀어.
예. 예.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자, 노래 잘해요. 저 괜찮았어요? 저 가세요. 네. 어떻게 또 한 번만 더 또 뭐 저한테 뭐 저 가기 전에 듣고 싶은 거나 뭐 이런 거 싫어요? 인연! 발음 잘하셔야 돼요. 인연? 인연. 아, 인연이라는 노래. 아. 너? 너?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감사합니다. 사실 지금 공복이에요. 그래서 예, 나중에 또 뵈면은 이거보다 좀 더 나은 실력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정말 마지막까지 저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함성도 많이 질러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추석 연휴 때 자주 봬요. TV만 틀면 나올 거예요. 질리도록 나올 거야. <laughs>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올 한 해에도 좋은 일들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추석 연휴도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함께 행복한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앵콜곡은 정말 나이대가 상관없이 와이파이요? 예, 와이파이는 망했어요. 그래서 하는 노래가 아니고요. 와이파이보다는 마지막 노래는 전 연령대가 공감할 수 있는 노래 마지막으로 띄워드릴게요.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자, 앵콜곡은 더 박수 많이 주셔야 돼요. 박수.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박수. 야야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나이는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홍진영 씨의 앵콜 무대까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죠? 자, 홍진영 씨의 공연을 끝으로 오늘 무대 공식 행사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행사장 이벤트나 유방암 상담센터나 검진 부스는 더 많은 분들의 참여를 위해.